오늘 제가 소개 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3.0 LPG 차량을 소개 드리겠습니다. 판매가격은 1,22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IG LPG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7년 12월달 첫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6만 2천 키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검정색상입니다. 검정색상이고 지금 상품화 작업이 다 끝나서 현 상태로 전시가 되어 있는 차량. 주행거리 16만 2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앞좌석 대시보드 상태 깨끗하고요. 음, 보시면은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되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USB 단자 있고요. 그다음에 전자 파킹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오토 홀드 기능 주차 보조 센서 있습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됩니다. 이렇게 후방 카메라. 그 앞좌석 전동 시트 되고요. 2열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쵸. 하이패스 눈미러 블랙박스 달려있고요. 내비 내비게이션에 있습니다. 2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전자식 사이드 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에 트렁크 모습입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7년 12월달 최초 등록일이고요 주행거리는 16만 2천 키로 주행했습니다 16만 2천 키로 침수 하재 영업이력 없고 장기 렌트 이력 있는 차량입니다 사고 보시면은 주석 쪽에 뒷문 이렇게 단순 판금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운동기 변속기 양호하고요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례입니다 그랜저 IG 3.0 LPG 차량입니다. 판매가 1,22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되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 TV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가지고 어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 넣는 상태도 이렇게 정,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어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포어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TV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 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